아, 오늘 본문 아, 시편 삼십 편은 우리의 이런 위기와 같은 그런 위기를 겪었던 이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로 극복하고 또 이렇게 감사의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위기를 잘 극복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이런 시편 삼십 편의 찬양을 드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시편 삼십 편이 어떤 내용인지 이 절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이 절을 보시면 그 일 절, 이 절 중간에 있죠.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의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다윗은 당시에 당시로서는 정말 고치기 어려울 정도의 중병에 걸렸던 것 같습니다. 옛날 그 시절에 무슨 뭐 약이 있습니까? 제대로 된 의술이 있습니까? 그냥 열병이 올라가면 그냥 아픈 거고 그냥 열 안 떨어지면 죽는 거예요. 이제 그런 시절이었기 때문에 열이 올라가고 감당 못할 정도의 중병이었어요. 야, 이러다가 내가 죽을 수도 있겠다. 이런 위기를 다윗이 느꼈습니다. 다윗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죠. 하나님, 저를 살려주시옵소서. 이 질병으로부터 저를 살려주시옵소서. 죽지 않게 하옵소서. 무덤에 내려가지 않게 하옵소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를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그 앞에 일 절에 보면 그런 내용이 있어요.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라. 그런 말씀을 기도를 하는데, 그러니까 다윗 주변에는 다윗을 미워하여 다윗이 저 병에 걸렸으니 어, 이제는 살지 못할 것이다. 제발 좀 죽어라. 그렇게 비방하고 저주하던 악인들이 다윗 주변에 늘 있었던 것이죠. 그 사무엘하 십육 장에 보면 다윗이 나중에 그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도망을 가게 되는 그런 사태가 나와요. 그렇게 되었을 때 신하들 몇 명을 이끌고 어, 도망을 갑니다. 강저 쪽으로 건너 도망을 갈 때 그때 초라한 모습으로 도망하는 그 모습을 보고 베냐민 지파 사람 어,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이 와서 다윗에게 이렇게 저주를 퍼부었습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 칠 절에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말을 합니다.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다윗을 향해서 피를 흘린 사악한 자라고 그렇게 저주를 합니다.
팔 절에 사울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네게로 돌리셨도다. 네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다. 네가 잘못했으니까 이런 환난을 당하는 것이지. 잘 됐다. 가거라. 저주를 받고 영원히 멸망하라고 저주의 말을 등 뒤에 대놓고 아, 외쳤어요. 사울 왕의 지파였던 이 베냐민 지파 사람들 중에 특별히 사울 왕의 친족이나 가까웠던 사람들은 새롭게 사울 대신 이 왕으로 등극한 이 다윗에게 늘 적개심을 품고 있었던 것이죠. 반, 다윗이 자기 아들에게 반역을 당해서 도망가니까 잘 됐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죄인 다윗을 이제야 벌하시는구나. 이참에 아주 망해버려라. 그렇게 저주를 다윗에게 퍼부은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에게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이 비난의 말, 그리고 심해지면 이 저주의 말, 이런 말을 듣는다는 것은 너무너무 괴로운 일이에요. 이건 뭐 평생 잊지 못할 괴로운 말이죠. 근데 이 선한 다윗, 다윗이 얼마나 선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게 정말 잘했는지 여러분 아시잖아요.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정하고 칭찬하고 사랑하셨던 다윗인데도 불구하고 일부 사람들의 이런 비방과 저주를 피할 수 없었어요. 그러니 우리가 종종, 우리가 뭐 다윗에 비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종종 사람들의 그런 비난을 당하고 수군거리는 소리를 듣고 저주를 당한다 할지라도 그건 이상하지 않은 거예요. 이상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말을 여러분 들을 때 너무 억울해한다든지 분통을 터뜨리지 마시고 다윗처럼 이걸 받아들이셔야 돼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공의롭게 심판하실 것입니다. 내가 잘못한 거라면 응당 그 소리를 들어야 되고요. 만일 내가 억울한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입니다. 다윗은 시므이의 그런 저주를 듣고 어떻게 반응한 줄 아십니까? 십일 절에 옆에 있는 신하들이 화가 나가지고 당장 그 시므이를 쳐 죽이려고 했어요. 다윗이 말립니다. 십일 절에 다윗이 아비새 모든 신하들에게 얘기합니다. 내 몸에서 난 아들, 지금 압살롬이 반역을 했잖아요. 아들도 내 생명을 해치려고 반역을 하는데 하물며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하나님이 시키신 것이다. 그냥 둬라. 지금 다윗이 그 사람 죽이려면 죽일 수 있어요. 옆에 장군들도 있고. 그러나 그냥 두라고 합니다. 화를 낸다거나 억울해한다거나 분통을 터뜨리지 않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신 것이니 어떡하겠느냐고 그냥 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베냐민 지파 사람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도 사람들의 뒤에서 수군, 수군거리는 소리와 비난을 들을 때 우리에게도 이런 다윗과 같은 겸손한 태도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우연한 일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그것을 알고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니 그냥 둬라. 지금은 내가 그런 말을 들어야 될 때다. 어쩔 수 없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일어난 그런 불행한 일이나 그런 애매한 얘기들, 비난의 소리, 그런 것들도 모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십이 절에 그런 말씀하잖아요. 혹시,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내가 부당하게 이런 얘기를 듣는 거라면 하나님께서 원통함을 감찰하시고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오히려 선으로 내게 갚아주실 것이다. 오늘 내가 당한 이 억울함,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갚아주실 것이다. 그 사람 둬라. 그렇게 하고 조용히 간 거죠. 자, 오늘 본문 시편 삼십 편에서 보듯이 다윗이 중병에 걸려서 사경을 헤매게 되었을 때 잘했다고 좋아하며 저주하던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윗의 이런 겸손한 기도를 들으시고 지금은 중병 상황이에요. 그죠? 어, 사무엘 시편 삼십 편은 중병에 걸린 상황이죠. 그 병을 고쳐주셔서 원수들이 기뻐하지 못하게 하셨어요. 자, 성도 여러분, 사람들의 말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하게도 사람들도 그런 것 같아요. 남한테 불행한 일이 생기면 그것을 의외로 좋아해요. 뒤에서 수군거립니다. 뭘, 뭐를 잘못해서는 그렇게 됐지. 그런 일이 생겼지. 수군수군합니다. 잘 생각해보면 여러분도 저 자신도 아마 좀 그랬을 거예요. 남의 불행한 일을 보고 아이고 그때 뭐 그러더니 결국 저런 일을 당했구만. 그런 일을 우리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반대로, 반대로 우리가 불행한 일을 당했을 때 남들이 그런 얘기를 한다고 해서 뭐 그렇게 억울할 일도 아니다. 그럴 수도 있다 하는 것입니다. 다윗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도록 두신 것이니 그냥 둬라. 내가 잘못한 거라면 응당 그런 소리를 들어야 되고 내가 억울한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이다. 겸손하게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러나 아무튼 그런 불행한 일이 생겼다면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그 방법밖에 없어요. 지금 코로나든 가정의 경제적인 어려운 문제든지 자녀들에 관한 일이든지 질병이든지 직장 일이든지 간에 그런 어려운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당해서 어려운 일을 당해서 힘들어할 때 사람들이 이러쿵저러쿵 할지라도 여러분 못 들은 채 하세요. 그러니까 시비를 걸려고 하지도 마시고 따지려고 하지 마시고 못 들은 채 하시고 다윗처럼 받아들이고 오히려 하나님께 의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의 그런 기도를 들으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다윗에게 왜 이런 중병이 들었을까요? 그렇게 선하고 의로운 다윗, 할 일도 많은 이 다윗에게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하나님께서 왜 이런 일을 허락하셨을까? 그것을 다윗이 질병 가운데 침상에 누워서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기도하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육 절에서 깨달은 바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시편 삼십 편 육 절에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내가 형통할 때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그런 말을 한 것이죠. 여호와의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다고 그렇게 말을 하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 다윗이 다윗이 많은 환난과 연단을 받은 후에 마침내 왕이 되었잖아요. 왕이 되었고 그렇게 해서 주변의 나라들을 전부 다 점령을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태평성대를 가져다 주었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주변에 이스라엘 나라를 괴롭힐 민족은 없었어요. 정말 평화로운 샬롬의 나라가 이루어졌어요. 다윗은 그 모든 과정에 있어서 정말 형통했어요. 그렇게 형통할 때, 잘 나갈 때 다윗이 스스로 자신감이 막 넘쳐올랐던 거예요. 자신감이 넘쳐올랐어요. 그래서 말하기를 이제는 내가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그런 자신감에 넘쳤던 것이죠. 근데 잘 생각해 보면 다윗이 그렇게 왕이 될 수 있었고 그 많은 전투에서 모두 이길 수 있었던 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도움이었어요. 그런데도 다윗은 정말 모든 것이 계속 형통하고 잘 나가다 보니까 하나님께 대한 감사보다 자신감이 막 넘쳐서 이 교만함에 이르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얼굴을 가리우시고 주께 주의 얼굴을 가리시면 내가 근심하였나요? 하나님께서 다윗상 보기 싫다 그러신 거죠.
그렇게 돌아보지 않으시고 다윗을 보호하지 않으시니까 질병이 지금 다윗을 공격해서 이렇게 다윗이 사경을 헤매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성도 여러분, 일이 계속적으로 잘 풀릴 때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동안 잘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아셔야 돼요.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고 겸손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런 불필요한 어려움을 자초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팔 절에 이 죽을 병으로 인해서 정말 필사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그러면서 막 그렇게 기도를, 내가 무덤에 내려가면, 내가 죽으면 내 피가 무슨 유익이 있겠는가? 진토가 내가 썩어서 다 흙이 되어버리면 어떻게 주를 찬송하고 주의 진리를 선포하겠나이까? 하나님 들으시고 저희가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다윗이 정말 이 생사의 기로에서 간절히 기도를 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죽고 말면 하나님, 내가 어떻게 주님을 찬송하며 또 사람들에게 주의 진리를 선포하겠나이까? 저를 살려주셔서 더 많은 시편도 지금 쓰게 하시고 또 수금과 음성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백성들을 믿음으로 잘 가르치고 인도하게 하옵소서. 왕으로서 나라를 잘 다스리고 백성들을 보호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를 살려주시옵소서 하고 간절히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이죠. 자, 성도 여러분, 불행한 이런 일이 생길지라도 너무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수군거리는 말에도 너무 신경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남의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의 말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마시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집중하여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십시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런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자, 그래서 자, 삼십 편 오 절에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렇게 말씀을 하죠. 우리가 잘못할 때 다윗 같은 경우 교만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다 잃어버렸죠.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또 일이 잘 되니까 세상 일에 바빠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도 등한시하고 하나님께부터 멀리 떠나갑니다. 육신을 따라 세상을 따라 하나님을 떠나가는 그런 일들이 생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노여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징계하시죠. 그러나 하나님의 그런 노여움은 잠깐이고 그 은총은 평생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노여워하시는 것은 그런 죄가, 교만함과 육신을 따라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멀리 떠나가는 그 죄가 우리를 영원한 멸망으로 인도하시기, 인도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영원한 멸망으로부터 건지시기 위해서 이 모든 사태에 대해서 노여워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그런 질병도 보내시고 이민족들의 침략도 당하게 하시고 경제적 어려움도 당하게 하시고 이런저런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 그 노여움은 잠깐 지나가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베풀어 주시는 그 은총은 평생이에요. 평생일 뿐만 더 나아가서 영원히 지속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머지않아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새롭게 하심이 우리를 기쁘게 하실 것이고 또 우리의 슬픔이 변하여 춤을 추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것이 하나 더 있어요. 자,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여 우리가 회복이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사람의 믿음이 달라져요. 십이 절에 보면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정말 수치, 일이 잘못될 때 사람들로부터 수군거리는 얘기를 듣고 참 부끄러워 수치스러웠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실 때 우리 영광스럽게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보니까 여호와 나의 하나님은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다. 영원히 감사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사람이 어떻게 영원히 살겠습니까? 길에 우리 백 년도 못 살 텐데. 그런데 다윗은 영원히 감사할 것이라고 이런 놀라운 고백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임을 다윗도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감사, 영원한 기쁨과 충만한 즐거움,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가 누릴 영생과 영원한 영광과 영원한 즐거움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환난을 통해서 구원을 받으면서 저런 믿음에 성숙한 믿음에 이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즉 놀라운 은혜인 것이죠. 그래서 자, 일 차적으로 제가 시편 삼십 편 내용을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그래서 이 시편 삼십 편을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사사기 대해서 우리 인생에 대해 전반의 죄악성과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과 연관시켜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자, 이 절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죠. 여호와 내 하나님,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것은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 같은 경우 그 노예 생활의 고난 가운데서 구해달라고 간절히 기도를 했었죠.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을 탈출하고 광야를 통과해서 마침내 약속의 땅을 정복하게 된 거예요. 더 이상 노예도 아니고 광야 생활도 아닌 젖과 꿀이 흐르는 풍요로운 땅에서 안정과 자유를 누리게 되었던 것이죠. 우리도 고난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인생의 초반에 고난이 많죠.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문제들이 하나둘 해결이 되고 정말 평안을 누릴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정말 처음에는 감사하다가 시간이 흘러가면 또 이게 내가 잘해서 그렇게 했거니 자신감이 넘치고 교만해지고 육신을 따라 세속적으로 흘러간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죠. 육 절에 내가 형통할 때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라, 뭐 자기 자신감에 자신감이 가득 차서 뭐 얼마든지 내가 잘해 나갈 수 있다. 내가 잘해서 된 것처럼 그런 자신감이 가득 차게 되죠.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겸손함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 서서히 세상으로 흘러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 속에 있는 그 육신적인 생각, 교만함, 육신적인 욕망, 이런 죄악성이 마각을 드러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 진노하시고 얼굴을 가리우세요. 그래서 사사기에 그런 일들을 반복적으로 보게 되죠. 우상을 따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또 회개하고 기도를 하죠. 팔 절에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가면 죽으면 더 이상 어떻게 제가 하나님을 섬기고 찬송하고 그렇게 내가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살려달라고 또 기도를 하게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노여하시면, 얼굴을 가리시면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혜가 메말라집니다. 그렇게 되면 새로운 환난이 또 찾아오는 것이죠. 모양을 바꿔가면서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 중에 또 회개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하죠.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구해 주시잖아요. 낫게 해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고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를 띄워주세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임하는 것이죠. 이런 일을 이제 겪고 나면, 이제 몇 번 겪었잖아요. 겪고 나면 어떻게 되나요? 사람이 믿음이 아주 성숙해집니다. 십이 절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신앙이 성숙해져서 이제 다시는 그렇게 흔들리지 않고 잘 된다고 해서 또 육신을 따라가고 교만해지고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 딱 붙들고 기도하는 흔들리지 않는 성숙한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이런 요소들이 다 있잖아요. 인생의 여러 가지 단계들. 자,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구약 전체를 사사기 포함한 역사를 봐도 그렇고, 그리고 다윗의 인생 전체를 봐도 그렇듯이, 첫째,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고난에서 구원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문제들이 해결되고 형통해지면 또 서서히 우리가 교만해지면서 육신을 따라 세상적으로 흘러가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세 번째, 다시 고난을 또 당하게 돼요. 그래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또 간절히 기도하면 네 번째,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또 구원해 주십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그런 일을 몇 번 이렇게 겪고 나면 더 이상 아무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 형통해도, 최수종 씨에서 우리 보지만 좀 한결같은 믿음으로 참 잘하고 있잖아요. 성공하고 인기의 정점에 있고 돈이 많다 할지라도 정말 겸손하게 섬기고 있는 거예요. 자선사업도 하고 어려운 사람들 돌아보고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런 성숙한 신앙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몇 번 겪고 나면, 최수영 씨가 그 보셨겠지만 노숙자 생활도 하고 그런 뭐 결혼하고 나서도 애도 유산되고 어려움을 많이 겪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그런 성숙한 믿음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더 이상 세속적으로 변하지 않는 굳건한 믿음, 성숙한 믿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의 고난을 종종 당해요. 초반전에도 그렇고 중반에도 그렇고 뭐 노년에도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들을 당하는데 그런 고난들과 우리 속에 있는 죄악성과 하나님의 다스림 사이에서 이 고난의 의미들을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자, 성도 여러분, 위기와 고난을 만날 때마다 다윗처럼 믿음으로 잘 대처하셔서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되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